손 조심이야. 단골 손님 십팔만 원, 단골 병원 십삼만 원, 여긴 단골 세무사무소 팔만 원. 참 이 불경기에 이렇게 단골 손님 덕분에 먹고 살아요. 아따 씨, 포장 하나 난리 났다. 일, 이, 삼, 사, 오, 육. 한 가지로 통일해줘서 좋구만. <laughs> 제육만 열여덟 개예요. 미쳤어. 이 퍼붓는 거 봐. 이거 어떡해 이거. 한 다섯 시쯤 됐는데요. 이거 오늘 장사 못 하겠다. 이거, 이거 해 떨어지면은 오토바이 못 다닌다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추장에 된장 담았던 장사꾼 호갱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따 날씨가 너무 추워졌네요. 배민 쿠팡도 이제 씹을 거리도 뭐 더 이상 뭐 안 생기고, 그래서 옛날에, 옛날이래봐야 한, 한 사 년 전이다. 사 년 전에 이 죽도록 힘들었던 이 호갱이의 사연을 한번 썰 좀 풀어보겠어요. 제 초반 영상 보시면은 제가 뭐하던 놈인지 나와요. 충북 시골에서 장류 제조업 나름 잘 나갔었어. 이십 년 전에 연매출 십억 이상 찍고 그랬으니까 그렇게 잘 나가던 집이었는데 한순간에 몰락해버렸지. 과도한 대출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제가 사실은 회사 생활 하다가 삼십 초반에 아 도저히 못 해먹겠더라고. 남 밑에서 일을 못 하겠어. <laughs> 사회 부적응이지. 그래가지고 회사를 때려치고 호주로 튀었어. 너무 좋더라고. <laughs> 지상 낙원이야 호주는. 아 너무 한 자연 환경도 이쁘고 여유가 그냥 넘쳐. 너무 좋더라고. 낮에 일찍 끝나서 헬스 좀 하고 맨날 파티하고 놀았어. 너무 좋더라고. 아예 호주에서 눌러붙어 살으려고 했는데 엄니한테 어느 날 이제 연락이 왔어. 빨리 들어와라. 집에 대출이 너무 많다. 진짜 이제 큰일 났다. 집안 날라가게 생겼다. 그래가지고 호주에 있는 모든 걸 정리하고서 후다다닥 귀국했어. 그게 이천십사 년입니다. 이천십사 년 내가 사월에 들어왔나 그랬을 거야. 그때부터 이제 뭐 복잡한 일들이 많았어. 우선은 그 대출이 십일억이었어요. 이 퍼센트를 나는 만져본 지도 없는, 어? 아버지 빚이지, 아버지 빚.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대출이 십일억이면요. 그 당시 때 그렇게 이자율이 뭐 지금은 올랐잖아. 지금처럼 높진 않았는데 그 당시 때도 오 퍼센트인가 그랬어. 오 퍼센트대? 한 달에 이자만 내가 오백팔십만 원을 냈어. 오백팔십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숨만 쉬어도 고정비가 천만 원인데, 야 이건 스불할 거 말이 안 되잖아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대기업 과장님 정도가 한 달 세후 오륙백 받지 않나요? 근데 나는 이자로만 오백팔십만 원을 내야 돼. <laughs> 근데 장사가 어, 이 파동이 있잖아. 이 호갱이의 파동 원리. 어, 오름이 있으면 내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리막 중이었어요. 내리막 중. 그래서 한 달 매출이 천오백 될까 말까? 겨울엔 천만 원이 안 돼. 겨울엔 천만 원이 안 돼. 아니 그럼 이자를 오백팔십만 원 내고 식재료비 뭐 하고 하면 몇백만 원 되잖아요. 거기다 이제 고정비로 뭐 전기세 뭐 가스비 이런 거 나가잖아. 난방비 이런 거 나가잖아. 그럼 남는 거는 고사하고 그냥 마이너스인 거야. 마이너스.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 내가 무슨 수로 그걸 버텨. 그래서 방법이 없다. 재산을, 재산을 팔자. 제가 빚 십일억을 열심히 노력해서 번 게 아니야. 나는 슈퍼맨이 아니에요. 나는 백종원 사장님 같이 그런 능력자가 아니야. 백 사장님도 빚이 엄청 많았는데 본인이 어, 쌈밥집인가 이렇게 세워서 그 많은 빚을 다 털었다잖아요. 난 그런 수준은 못 되는 인간이고. 그나마 다행인 게 재산은 있었으니까 이거를 팔아서 빚을 갚자. 금방 팔릴 줄 알았어. 어머니랑 저랑 금방 팔릴 줄 알고 큰 걱정 없었어. 그리고, 그리고 저는요, 마인드가 그래요. 스브럴 세상에 안 될 게 뭐가 있어? 맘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지. 그런 좀 강력한 마인드가 좀 있었어. 어쨌든 그러다가 우여곡절 끝에 어, 절반을 팔아서 이제 빚이 이제 육억이 됐단 말이야. 어, 십일억에 오억 팔천인가? 기억이 안 나. 이제 나도 오래돼갖고 <laughs> 가물가물해. 그래서 이자는 줄었어. 이자는 이제 이백, 이백팔십만 원까지 줄었어. 엄청나게 좋아진 상황인 거죠. 엄청나게 좋아진 상황이야. 오백팔십만 원 내다가 이자가 이백팔십만 원으로 줄었으면 엄청 좋아진 거죠. 그 상황에서 이제 뭐 또 이제 대전으로 이제 시청 옆에서 이제 도시락 가게도 하고, 어쨌든 이 도시락 가게에서 이 얼마 크게 벌 건 또 아니지만 벌어서 이렇게 괴산 시골을 메꾸고 있었는데, 야, 이제 진짜 한계가 오는 거야. 도저히 이제 답이 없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더라고. 근데요, 그런 게 있더라고. 사람 죽으라는 법 없다고 그 하늘에서 나를 구해줬어. <laughs> 땅을 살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말은 쉽게 하는데 그 과정에서도 엄청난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것도 계약금만 걸어놓고 잔금 못 치르고 해서 내용증명 띄우고 맨날 싸우고, 스브럴 이거 되는 거요 마는 거요, 어, 전전긍긍 하다가 결국에는 진짜로 다 끝났어. 잔금 지급까지 다 끝나고 은행에서, 근데 은행에서까지 솔직히 싸웠어. 거기서 또 깎으려고 하더라고, 이 스브럴 것들이. 아, 진짜 그래. 사람들이 그래. 다 털고 나왔슈. 다 털고 나와서 어, 여기 나와가지고 여기를 이천십팔 년 우리가 유월 개업했어. 이천십팔 년 유월에 개업해갖고 벌써 지금 횟수로 사 년째네요. 사 년째 이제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한 결과 지금 뭐, 뭐 큰 돈은 못 벌어도 먹고는 살고 있잖아요. 큰 돈을 못 버는 이유는 맨날 얘기하듯이 그 배민 쿠팡 저 잡것들 때문에 수수료 이런 걸로 다 두드려 맞아서 그런 거고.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그 시골 살 때 정말 힘들었어. 너무도 힘들었어. 삼십 대 때 빚이 십일억이라는 게 이게 생각해보면 그렇게 흔한 경험은 아니잖아. 흔한 경험은 아닌데 그 당시 때는 뭐 마이너스 인생이었으니까 밝은 미래만 보고 살았어. 그때는 친구도 안 만났어. 친구도 안 만나고 없으면 안 쓰면 그만인 거야. 그렇지 않나요? 다행히 제가 이제 성격이 뭐 욜로 뭐 이런 성격은 아니야. 없으면 안 쓰고 안 만나면 된다는 그런 주의로 이제 살았는데, 아, 그 당시에도 이제 코인을 좀 손댔다가 씨발 다 날렸지. <laughs> 지금은 조금 올라서 다행인 거고. 그래서 저는 그래요. 지금 사는 거는 그래도 뭐 내 인건비는 건져가잖아. 아, 이 정도면 만족스러운 삶이에요. 나는 처자식도 없고 나름 살만하다. 그냥 이런 얘기가 하고 싶네요. <laughs> 마무리가 좀 이상하다. 뭐랄까 제 인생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조언은 분수에 맞게 살면 된다. 저는 우리 집안, 집안의 이 사연을 통해서 제 몸에 각인된 거는 분수에 맞게 살아라. 사람이 본인 능력보다 너무 많은 거를 욕심을 부리면 꼭 화를 입더라. 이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빚이 많으신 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욜로 그런 거 꿈도 꾸지 말고 일만 하고 빚 갚을 노력만 하셔야 됩니다. 빚 먼저 갚아야 그 다음 인생, 어, 그 다음 스텝이 생겨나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살면은 하늘에서 동아줄을 내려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힘드신 분들도 열심히 긍정적으로 어, 빚 먼저 빨리 갚, 갚는다 생각하시고 사시다 보면 좋은 날이 올, 올 거라고 생각해요. 가계부채가 이천조래요. 이천조. 우리나라 진짜 지금 심각해요. 내년에는 점점 더 심각해질 것 같은데, 이놈의 빚, 저는 빚이 너무 싫어요. 괴산에서 이렇게 살 때 빚도 재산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았어요. 저 위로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다 개소리예요. 본인이 안 겪어보면 몰라. 빚은 빚일 뿐이야. 이제서야 많은 분들이 그걸 느끼실 거예요. 빚은 재산이 아니야. 능력 있는 사람들한테나 빚은 어, 자산이고 가치가 있는 거지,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 빚은 그냥 모가지 올가매는 빚일 뿐이에요. 자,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 생방송에서 봅시다. 오늘 영상 뭐 조금이라도 어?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로하.